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으로 유월 삼일 날, 유월 삼일 날 대선이 치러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재명은 다섯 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대장동 재판만 하더라도 자, 이 재판 그 진행되는 중에 선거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판사가 오늘 이재명에게 다음 달에도 두 차례 재판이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다음 달 십삼 일과 이십칠 일, 그러니까 오월 십삼 일과 오월 이십칠 일 날 자, 추가 공판기일을 지정했습니다. 자, 이재명의 변호인과 이재명 측에서는 자, 그날은 선거가 임박했다. 어, 바꿔달라. 아, 그러니까 재판부가 기일이 너무 많이 빠졌다. 그동안 재판이 너무 많이 빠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받아들이지 않은 겁니다. 자, 이재명 비상이 걸린 겁니다. 자, 이 한참 선거 운동을 해야 되는 시기가, 그러니까 오월 십삼 일과 십칠 일에도 자, 추가 공판이 지, 지정이 됐고, 이날 재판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건과 관련해서는 대선 일정과 관련해서 날짜를 좀 고려해달라 이래 했지만, 그러나 대선 운동 기간이라서 그 부분을 뺄 수가 없다. 뺄 수는 없다. 그렇죠. 그 날짜에 무슨 일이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상세히 기록해서 제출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나중에 보고 판단하겠다는 겁니다. 자, 서울중앙지법의 형사합의 삼십삼 부의 이진관 부장판사는 대장동, 어, 대장동 배임과 성남 에프씨 뇌물 등등 관련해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 여기에, 어, 이 공판을 오늘 마치면서, 어, 다음 달 십삼 일과 이십칠 일 추가 공판기일을 지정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다음 달 이십칠 일은 이 대선의 본투표일이 꼭 일주일 앞, 앞둔 시점입니다. 유월 삼 일로 치면은 일주일 앞둔 시점이기 때문에 굉장히 바쁘고 중요한 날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대선 본선 선거운동 기간이라 그 부분은 기일을 좀 빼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검찰은 어, 저희는 기일을 지정해서 진행하는 게 좋다. 그러니까 미리 지정하는 게 좋다. 지금처럼 날짜를 지정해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이 이재명 측은 아, 대선이라는 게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다. 아, 많은 토론회나 국민들에게 알려야 하는 많은 행사들이 있다라고 하면서 오월 이십칠 일 빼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자, 그래서 재판부는 양측의 의견을 다 들은 뒤에 지금 오월 이십칠 일도 기일로 지정하겠다. 이렇게 다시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오월 이십일 일 재판을 한다는 겁니다. 다만 구체적인 일정이 있으면 법원에 관련 자료를 내고 필요한 경우에 미리 허가를 받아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구체적인 자료를 내고, 그러니까 그 자료를 보고 저 판단하겠다는 겁니다. 오월 이십칠 일 날 뭐 토론회가 있다든지 유세가 있다든지 그러면 아, 이거는 어제도 한 거고 오늘도 한 거니까 나와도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사안을 보고 판단하겠다는 겁니다. 자, 이 재판을 받은 이 재판부가 그 앞에 재판부 완전히 다릅니다. 그 앞에 재판부는 이 김동현 부장판사, 김동현 부장판사. 자, 이 재판을 하다가 이 임기가 다 끝나가지고 뭐, 말하자면 다른 부서로 발령해서 갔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김동현은 이 재판을 약점 늘렸고 이재명이 단식하거나 이재명이, 어, 뭐 선거운동이 있다, 국회의원 선거운동이 있다 했을 때는 빠지기도 하고 많이 너무나 많이 빠졌다는 겁니다. 그 김동연 부장판사가 재판을 했던 게 또 다른 게 바로 위증교사였습니다. 위증교사. 위증교사는 무죄를 선고하고 이 대장동과 백현동 이 사건에 대해서는 재판을 쭉쭉 늘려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재판을 받은 이진만 부장판사는 아주 깐깐한 걸로 보입니다. 지금 재판을 하는 도중에 대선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로 일주일 전에도, 대선 일주일 전에도 재판을 강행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서 재판 기일이 너무나 많이 빠진 상태다. 그래서 오월 십삼일과 이십칠일에도 기일로 잡겠다고 거듭, 어, 고지를 했습니다. 자, 이 재판은 이 심리 도중에 지난 이월 달에 법관의 정기 인사로 재판부가 교체가 됐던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재판부 구성이 바뀌면서 증거를 다시 살피는 등의 재판, 해당 재판을 다시 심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재판부는 재판을 마치면서 증거 채택과 관해서 지난 이월 말에 개정된 형사소송 규칙에 따른 선별 의무를 고지하게 되었습니다. 자, 어쨌든 재판부는, 아, 이 지금까지 검찰과 변호인이 신청한 증거를 대부분 채택했는데 새 규칙에 따라서 더 세세하게 요건을 검토, 검토해서 채택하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재판부는 요건이 소명되지 않으면 증거가 채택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린다라고 말하면서 검찰이든 변호인이든 고민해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아주, 어, 깐깐합니다. 아, 이 이진만 부장판사가 그 앞에 김동연 부장판사와는 완전히 다른 양상입니다. 김동연 부장판사는 그저 뭐 이재명 할 대로 좋을 대로 하십시오 뭐 이런 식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 김동연은 운동권이었고 지금 여기 이진만 부장판사는 완전히 다른 이런 형태의 판사입니다. 자, 이 사건은 지난해 삼월 이재명이 성남시장으로 재직하면서 민간업자들에게 유리하게 대장동 개발사업 구조를 승인해줘서 특혜를 줬다. 그게 칠백팔십팔, 칠천팔백팔십육억 원을 이득을 얻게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남도시개발공사에는 사천팔백구십억 원의 손해를 끼친 혐의로 지금 이재명이 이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이 재판이 시간이 많이 걸릴 거로 생각하고 본인도 느긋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재판부가 바뀌면서 지금 빨리빨리 하겠다. 그리고 재판부가 지난번에 빼먹은 것까지 또 다 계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위례 신도시 개발과 관련해서는 측근을 통해서 민간업자들에게 내부 정보를 알려줘가지고 이백십일억 원의 부당 이득을 취하게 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자, 성남 에프씨 사건과 관련해서는 성남 에프씨 구단주가 이재명이었는데 두산건설과 네이버, 차병원, 위례, 푸른, 푸른 위례 등의 네 개 기업의 후원금 백삼십삼억 원을 받는 대가로 건축 인허가, 토지 용도 변경을 해주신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재명이 지금 대선, 어, 막바지까지도 재판을 받아야 되나. 그래서 이재명은 어, 지금 검찰 쪽으로 압박을 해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을 재구속하라, 김건희 여사를 소환하라, 특검을 하라. 자, 이렇게 압박을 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임박해서 선거 임박한 동안에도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 그림을 만들려고 하는 건데, 어, 그랬는데 정작 본인이 지금, 어, 이, 이 선거운동을 하다가 바로 재판을 받으러 가려는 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 뭐 외에도 어, 이재명은 네 개 재판이 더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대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을까? 근데 이재명은 저 선거운동 한다고 그냥 무작정 나는 안 나가겠다, 이렇게 할 만한 충분한 인물입니다. 이재명은, 어, 이 대장동과 관련해서 본인 말고 저 김만배라든지 남욱 이 사람들이 받고 있는 재판에, 어, 지금 핵심 증인이 되어 있습니다. 증인으로 출석하라고 통지를 받았지만 다섯 차례에 걸쳐서 무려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판사가 나중에 이재명에 대해서는 자, 이 이 차, 삼 차에 관해서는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삼백만 원과 오백만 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오지 않으니까 구인 조치 등을 하겠다 이렇게 했지만 이재명은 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는 수 없이 판사가 손을 들었습니다. 이재명을 없이 증인 없이 하겠다. 자, 여기에 지금 사법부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자, 이진만 부장판사가 얼마나 대차게 나올 수 있을지, 자, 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의 이 재판, 법대로 할 것 같으면 대선에 나올 수 없는 겁니다. 무슨 재판을 다섯 개 받고 있는 자가 어떻게 선거에 나오고, 그리고 이 열두 가지 혐의를 갖고 있는 자가 어떻게 국민의 대표가 되겠다고, 그 대통령이 되겠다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재명이라는 자는 현직 대통령도 체포되고 구속되는데, 자, 이 국회의원인데, 국회의원인데 현직에 지금 대통령 출마하려고 나온 사람이 재판을 안 받는다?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대통령에 대해서는 그렇게 칼같이 적용하면서, 그러니 이재명은 재판도 다 받고 그 재판의 결과에 따라서 반드시 사법 처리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이재명은 지금 부푼 꿈에 있을지 모릅니다. 재판을 받지도 않고, 그리고 본인이 대통령 돼버리면 재판 전부 다 무력화시킬 수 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자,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중도층이 다 돌아섰습니다. 젊은이들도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반드시 심판받고 감옥에 가야 할 것이다. 자, 그렇게 보낼 수 있는 후보가 꼭, 어, 이, 지금 현재의 여권, 여야가 없어졌으니까, 아, 지금 이, 현재 국민의힘 후보에서 반드시 나오기를, 아, 기원해 봅니다. 성창경 티비였습니다.